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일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일 장 일 절로 구 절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므낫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오 년간 다스리리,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헵시바더라. 므낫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왕을 악을 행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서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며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성전에 제단을 쌓고 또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을 쌓고 또 자기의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점치며 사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그 진노를 일으켰으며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아세라 목상을 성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만일 이스라엘이 나의 모든 명령과 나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율법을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떠나 유리하지 아니하리라 하리라 하셨으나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 아멘. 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다시 무너진 예배라는 제목으로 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다시 무너진 예배. 어, 이 제목만 봐도 우리는 오늘 말씀이 어떤 내용인지 어, 짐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워진, 어떻게 세워진 예배가 무너졌을까? 우리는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유다가 히스기야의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또 그 기도의 응답이 왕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의 모든 백성에게 은혜를 베푸셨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아버지 히스기야가 왕으로 즉위하자마자 유다의 영적 종교개혁을 단행했습니다. 그래서 산당들을 제거하고 또 주상들을 깨뜨리고 아로새긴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든 또 놋뱀에 아직까지 분향하던 그러한 구습을 모두 폐하였습니다. 히스기야는 성전을 정결하게 하고 또 레위인과 제사장들을 다시 세워서 정기적으로 드리는 그 예배를 회복하게 되죠. 그뿐 아니라 히스기야는 아시리아 왕 산헤립의 위협 가운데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제단의 앞에 가지고 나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직접 이 문제를 고하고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사자를 보내서 아시리아 군대를 섬멸하기에 이르릅니다. 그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였는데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의 생명을 십오 년이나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이렇게 히스기야의 통치는 유다뿐만 아니라 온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에게까지 그가 부활시킨 유월절에 참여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히스기야 왕의 그 종교개혁은 온 이스라엘과 온 유다 백성들의 삶 속에서 예배를 회복시켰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아들 므낫세가 왕위를 이어받으면서 상황이 전혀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것으로 흘러가게 되는 것이죠. 열왕기하 이십일 장 일 절에 므낫세가 십이 세에 아버지 히스기야를 이어서 왕위에 올라서 오십오 년이라는 그 긴 시간을 통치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나 그 므낫세는 즉위하자마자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제거한 그 산당을 다시 세우고 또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고 또 하늘의 일월성신 그 별들에게 경배를 하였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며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그런데 바로 그 삼 절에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랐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히스기야의 종교개혁으로 유다 땅에서 제거했던 그 많은 산당과 바알, 또 아세라, 하늘의 별 숭배하는 사상들, 이 바로 모두가 누구의 행위를 따라 행했다? 바로 아합 왕의 행위를 따랐다라는 것이죠.
이 이스라엘의 칠 대 왕인 아합은 바로 시돈의 공주 이세벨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이 시돈이라는 땅은 이 바로 바알 숭배에 앞장섰던 그러한 나라죠. 이러한 바알 숭배에 앞장섰던 그러한 나라의 공주와 결혼을 하게 되므로 바로 하나님의 선지자를 핍박하고 죽이고 심지어 이 아세라상뿐만 아니라 이 바알 신까지 모시면서 풍요를 외쳤던 그러한 이 이방신 숭배 사상이 이제는 이스라엘을 모두 집어삼켜버린 것입니다. 이러한 이 아합이 행했던 이러한 행위, 이것이 바로 열왕기서를 묵상하면서 우리는 계속 나열되어졌던 바로 악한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절에 보니까 므낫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서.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민족의 이 가증한 일이, 더러운 행위가 과연 무엇인가 모세 오경에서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이 우상 숭배를 이 가증한 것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방 민족들이 섬겼던 이 우상들, 너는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을 불사르고 그것에 입힌 은과 금을 탐내지 말며 취하지 말라. 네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올무에 걸릴까 하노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것임이니라. 너는 가증한 것을 네 집에 들이지 말라. 너도 그것과 같이 진멸당할까 하노라. 너는 그것을 멀리하며 심히 미워하라. 그것은 진멸당할 것임이니라. 그 우상에 입힌 금과 은을 탐내지 말라. 그리고 그러한 것들에 손을 대지 마라. 왜냐하면 그것들이 종국엔 덫이 되어서 너를 올무에 사로잡히게 될 것이다. 그러니 우상들을 집 안에 들여놓지 마라. 그리고 그것들을 철저히 미워하고 멀리해야 한다. 그 이유가 뭐냐? 바로 저주받은 것들이기 때문이다 라고 신명기 칠 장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금값은 전 세계에 어, 지금의 역사 가운데 가장 높은 금액으로 어, 이렇게 사고팔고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화를 보면 이 한국이나 뭐, 어, 뭐 마피아나 이 그런 영화들을 보면 금고를 열면 막 즐비하게 금색이 반짝반짝, 이 골드 바라고 합니다. 이러한 금색의 그 금들이 가득 차 있는 것을 봅니다. 이러한 것들을 쟁여놓는 그러한 모습들이 바로 이 신명기서에서 말하는 이 우상, 가증한 것들, 이러한 것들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종국엔 그 영화의 종말을 보면 보통 그러한 이 금고를 가지고 있던 그 주인공들은 이 종국엔 죽음입니다. 이 어떻게 죽으나 죽기는 죽을 텐데 문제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모든 것들이 바로 더러운 것들이라는 것이죠. 이것들이 이 하나님의 피조물, 이 우리 인간들을 집어삼켜버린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가증한 것은 어떤 것들이냐? 인신공양입니다. 레위기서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 오늘 말씀에도 나왔던 이 육 절에 또 자기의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점치며 시술을 사술을 행하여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그 진노를 일으켰으며, 오늘 말씀에 나온 이 므낫세와 또 십이 대 왕인 그 아하스 왕이 이 범했던 이러한 자기 자신, 자식을 이렇게 이 몰렉 신에게 이렇게 바치는 이러한 인신봉양이, 인신공양이 이 유다 시대에 이때만 있었단, 있었던 게 아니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 레위기에 기록한 대로 이 가나안 지역에 성행했던 그러한 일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가나안 지역에서 거주하면서 방탕하게 모인 사람들은 바로 이러한 성적인 의식과 많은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합니다. 그렇게 하여서 인신공양을 소머리 형상을 가진 인간의 조각상 앞에 이 바쳤다라는 것이죠.
이뿐만 아니라 레위기 십팔 장에서는 부정한 성적인 관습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프랑스 올림픽, 올림픽을 열리고 있는데 이 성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여자 복싱 경기에 남자 유전자 형질을 가진 이 선수가 나와서 나는 여자, 여자다라고 외치면서 이 상대 선수를 이 때렸습니다. 그랬더니 일 분도 채 되지 않은 그 이탈리아 선수는, 여자 선수는 기권을 선언합니다. 나는 이 사람한테 맞아 죽을 수 없다. 그래서 이탈리아는 카톨릭 국가 아닙니까? 이탈리아에서 이 문제를 가지고 아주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이 성적으로 문란해지고 동성끼리 결혼하여서 이 뭐 우리는 뭐 이 이상의 일들은 가늠할 수 있는 것이죠. 그뿐 아니라 근친상간과 이 수간, 동물과의 짐승과의 그런 일어나는 일들, 이러한 모든 이방 민족들에서 일어난 이러한 일들이 바로 가증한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십팔 장에서는 또 이 점술, 주술, 마술 이러한 행위들, 이러한 모든 것들도 오늘 육 절 말씀에 나온 그 사술, 또 점치며 신접한 자, 박수, 어, 이러한 일들이 다 바로 이 모세 오경에 이 이스라엘 민족들의 조상들이 그 가나안 족속들과 같이 살면서 행해졌던 그 당시의 일들이라는 것이죠. 그게 하나님의 그 다스리시는 그러한 신정국가임에도 이러한 이방 민족들의 이 가증한 일들이 그대로 녹아져 있다라는 것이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므낫세는 역대하 삼십삼 장 육 절에서 이렇게 영매하는 자, 신접한 자, 점장이를 신임하고 또 나라의 중대한 일들을 그들에게 자문을 구하고, 이 왕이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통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히스기야 왕처럼 성전에 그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나와서 펼쳐놓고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이끌고 나가시고 전쟁에서 승리하신 그러한 일들을 이제는 이 무당들이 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무당들이 활개치도록 공식적인 일까지 자문을 구한다. 지금 한국에서도 일어나는 그러한 이 정치 풍세입니다. 이 풍토입니다.
나라의 운명을 이 도수라는 사람, 수염을 하얗게 기른 도복을 입은 사람에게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게 도대체 이러한 가증한 일이 지금 사회에서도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러한 것들입니다. 이러한 행위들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신 이 모세의 율법을 어기고 그들은 더럽히는 것으로 여겨진, 여기신, 그들을 더럽히는 것으로 여기신 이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러한 모든 것들이 다 가증한 것이다라는 것이죠. 이 악을 행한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우상을 만들고 섬기는 행위, 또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을 거역한 행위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유다에서 이 우상 숭배를 철폐하고 또 하나님께 대한 예배를 회복시켰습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통치를 가장 가까이에서 보았을 이 므낫세가 도대체 무슨 사정이 있기에 아버지 히스기야의 이 위대한 업적을 바로 우상 철폐, 예배를 회복시킨 그러한 종교개혁을 왜 이렇게 처참한 아합의 그것으로 회귀시켜버렸습니까? 우리는 이 부분을 깊이 묵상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어디에도 므낫세의 악행의 근본 원인이 무엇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 공동체 생활을 쭉 해오면서 많은 성도들의 삶, 그리고 많은 목사님의 삶, 그리고 그 자녀들의 삶, 이러한 가정의 부모의 신앙을 잘 물려받아 자녀 세대에서도 부모님의 그 헌신적인 신앙과 섬김이 이어지고 그 사역이 귀한 대물림으로 이렇게 가야 하는데, 그러한 많은 아름다운 모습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우리는 종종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므낫세의 삶은 왜 이렇게 파행의 길에 가게 되었을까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죠. 하지만 첫 번째로 저는 이렇게 어, 이러한 것이 첫 번째 요인이다라고 뽑아봤습니다. 히스기야가 병이 낫고 므낫세가 십이 세였을 때 그 므낫세를 왕위에 올리고 히스기야는 십 년간 섭정을 하였습니다.
바로 이때가 이 어린 므낫세의 심, 심령에 큰 상처를 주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어렸을 때의 엄청난 상처와 중압감과 이 모든 압박들은 바로 트라, 트라우마가 되어서 성인이 되었을 때 이 성인 아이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정신적으로 이중적인 생활을 많이 하게 되죠. 겉으로는 너무나 좋은 직업과 사회적 인품을 가졌는데 보이지 않는 데에서 부인을 뭐 폭행을 하거나 아니면 나쁜 짓을 하거나 하는 경우가 사건들, 이러한 뉴스들을 보면 많이 나옵니다. 그들의 인터뷰들 가운데 가장 뿌리가 되는 것이 바로 어렸을 때의 이 아버지나 어머니에게서 받은 그러한 상처다라는 것이죠. 저는 두 번째 요인으로 너무나 신앙을 강조하고 강력한 종교개혁을 단행한 이 아버지가 자식을 너무나 신앙적인 잣대로 키우려다가 온 부작용이 아닌가라고 보았습니다. 내 자신이 이렇게 신앙생활하니 너도 그렇게 해야 돼 하고 이 그 아이의 실수를 자연스러운 환기, 자연스러운 성장의 과정으로 여기지 않아주고 않고 그냥 어른들의 그러한 이 강한 종교적인 그러한 이 법을 적용하여서 이 회초리를 때린다거나, 제 어렸을 때는 그러한 모습을 많이 봤죠. 그런데 그 아이가 이 사춘기를 지나면서 상상도 못했던 그러한 이 행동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제가 상담학을 이 공부하면서 많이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기독교 이, 이 자녀들에게, 다 자녀들 세대에서 어, 교회를 떠난 그 자녀들이 이 인터뷰하는 가운데 이러한 얘기들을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당신이나 신앙생활 잘하세요. 어머니 당신이나 신앙생활 잘하시고 교회 잘 섬기세요. 나는 나대로 신앙생활 하겠습니다. 생활하겠습니다. 나를 터치하지 마세요. 이러한 것, 이 고백들이 바로 이 오늘 므낫세의 모습에서도 보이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므낫세의 성정이 다른 왕이나 이 히스기야 왕보다 유난히 악한 사람은 아니었을까? 이 성악설도 있잖아요. 태어나면서부터 악하게 태어난.
뭐 이러한 요인까지도 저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충분히 악한 왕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본 것이죠. 그러나 이 어린 시절에 받은 중압감과 이러한 섭정으로 인한 스트레스, 또 철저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 아버지의 모습 가운데 어린아이에게서도 이 강하게 적용하는 이러한 일들 가운데 잘못된 일을 용납하지 않고 그것이 상처가 되어져서 정반대의 삶을 살지는 않았는가, 우리는 돌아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달려가는 모습은 가히 폭주 기관차와 같습니다. 아버지와 정반대의 길로 가기만 한다면 나는 괜찮아 라는 것이죠. 므낫세는 유다의 심장인 이 예루살렘 성전에 이 우상을 심어버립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임재, 그리고 이 하나님의 이름이 거하는 이러한 거룩한 장소를 더럽힘으로 예배를 무너뜨려 버림으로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상징하는 이 성전을 더럽히는 그러한 우상을 세움으로 아버지에 대한, 아니면 자기 자신의 어렸을 때의 그런 쓴뿌리들에 대한 반항으로 나타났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성전, 나의 심장엔 무엇이 서 있습니까? 우리는 이 므낫세의 악한 행위를 보면서 돌아봐야 할 것이 바로 그가 저지른 악행이 개인의 배교 행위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과 온 유다의 그 죄악이 만연하였다, 미쳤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의 후손들에게까지, 나의 가정과 나의 직장에, 나의 공동체에 그러한 악행들이 보이지 않게 미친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이러한 악영향을 초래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나의 성전에, 나의 심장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십자가가 세워지지 않는다면 나의 성전도 므낫세의 성전처럼 가증한 일로 뒤덮일 수 있습니다.
금으로 치장하고 은으로 치장하여서 사람들이 볼 때는 너무나 고귀한 그러한 귀족 같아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봤을 때는 가증한 것들로 치장한 것이다 라는 것이죠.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 자리에 다른 무언가를 세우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의 자녀들에게 내가 상처를 주지는 않았습니까? 나의 동료 신앙인들에게 나의 입술이 비수가 되지는 않았습니까? 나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가 온전히 세워져 예배가 회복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언젠가 다시 또 무너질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신 이 므낫세의 삶을 통하여 앞으로 내일도 묵상할 텐데 이 므낫세가 어떻게 회복해 나가는지 우리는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우리의 성전 안에 나의 심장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을 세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나를 무너뜨리는 요인들이 무엇입니까? 그것들을 온전히 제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예배가 나의 삶의 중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쓴뿌리를 제거하고 나의 예배의 중심이 바로 온전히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십자가임을 고백합니다. 그 십자가만을 붙잡고 오늘 또 나가길 원합니다. 주님, 나의 예배를 온전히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